고대의 시 한 편에 아주 흥미로운 문학적 수수께끼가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이야기는 바로 시편 80편에 관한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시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핵심적인 미스터리가 하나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제일 먼저 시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세 개의 탄원, 그러니까 후렴구를 자세히 들여다봐야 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우리를 돌이키소서라는 핵심적인 기도는 똑같은데 그 기도를 듣는 신의 이름이 점점 더 강력하게 단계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 실수로 다르게 쓴 게 아니고요. 시편 기자가 아주 의도적으로 이 반복을 통해서 자신의 간절함을 점점 더 고조시키고 있는 거죠. 일종의 문학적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구조의 비밀을 풀기 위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그 중간에 등장하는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표현, 여기에 아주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거든요. 만군의 하나님이라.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네, 바로 체바오트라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이게 군대들, 무리들이라는 뜻인데 신의 이름과 함께 쓰이면 그야말로 막강한 힘과 권위를 상징하게 되는 거죠. 압도적인 힘을 가진 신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만군의 주라는 이름은 단순히 와, 힘이 세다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성전의 가장 깊은 곳에 계시고 언약궤로 상징되는, 그러니까 자기 백성 가까이에서 그들을 적극적으로 구원하고 보호하는 그런 살아있는 임재를 의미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신과 바로 연결되는 이미지입니다. 실제로 시편 80편 1절을 보면 바로 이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시의 첫 시작부터 이런 강력한 이미지를 딱 제시하면서 앞으로 이어질 간절한 탄원의 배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위기 상황이었길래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을 불렀던 걸까요? 그 절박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시편 기자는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사용하는데요. 바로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이 포도나무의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집트에서 뽑혀 나와서 약속의 땅에 다시 심깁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번성해서 온 땅을 가득 채우죠. 그런데 결국 그 보호막이었던 담이 무너지고 완전히 파괴되고 맙니다. 어떠세요? 이 단순한 포도나무 이야기가 이스라엘 민족이 겪었던 해방과 번영, 그리고 지금의 처참한 타괴까지 그 모든 역사를 한눈에 보여주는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다시 처음에 그 탄원으로 돌아와 보죠. 우리를 돌이키소서. 이 말이 단순히 예전처럼 잘 살게 해주세요 정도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뜻이 담겨 있어요.
여기서 쓰인 히브리어 슈브라는 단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돌아가다, 회복하다라는 뜻이지만 이 시편의 문맥에서는 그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재창조라는 신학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무너진 담을 고쳐달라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민족 전체를 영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다시 만들어달라는 정말 근본적인 요청인 셈이죠. 이렇게 엄청난 재창조를 어떻게 감히 요구할 수 있었을까요? 그 희망의 근거는 바로 과거에 있었습니다. 신께서 행하셨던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구원의 사건, 바로 거기서 희망을 찾은 거죠. 시편 기자가 사용하는 단어들을 보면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귀를 기울이소서, 빛을 비추소서, 구원하러 오소서. 이 표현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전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해방될 때 신께서 보여주셨던 행동을 떠올리게 하는 말들이죠. 의도적으로 그 기억을 소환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탄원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바로 두 번째 출애굽에 대한 희망이죠. 과거에 그 위대했던 첫 번째 구원의 기억을 모델 삼아서 지금 이 끔찍한 위기 속에서도 다시 한번 똑같은 구원의 능력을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는 겁니다. 신의 부재가 이 위기의 원인이라고 봤기 때문에 그분의 강력한 임재가 다시 돌아오기만을 바라는 거죠. 자, 이렇게 시편 80편을 따라가 보니 어떤가요? 시편 기자는 역사를 단순히 지나간 과거로 본 게 아니라 위기가 닥쳤을 때 신적인 재창조를 통해 극복해 나가는 하나의 거대한 패턴으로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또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 이러한 패턴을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